유리식이랑 그거는 간단하게 좀 생략을 하고, 유리함수 하기 전에 y는 x분의 a 플러스 b 요 형태에 대해서 다룰 거야, 오늘 할 내용들이. 근데 그러면 우리가 이 모양을 언제 봤는지를 떠올려 봐야 되는데 언제 봤게? 우리가 반비례 그래프 처음에 배울 때 요런 모양 아니었나? 기억나? 자, 우리가 y는 x분의 일이라는 것을 반비례라고 했었죠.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하니까. 이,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였노? 간단하게 그려보면, 자, x에 양수 넣었어요. y는 양수, 음수야?
양수요.
양수야. x에 음수 넣었어. y 음수, 양수야?
음수요.
음수고, x랑 y가 둘 다 영 나올 수 있나 없나?
없어요.
못 넣죠? 우리가 분모에 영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 x축과 y축에 닿을까 안 닿을까?
안 닿아요.
평생 안 닿아요. 그럼 얘는 여기가 닿지 않는 요런 그래프가 나왔었고, 그 다음 y는 x분의 마이너스 일이다. 요건 뭐가 바뀌겠어?
좌우대칭.
좌우 대칭이 되겠지. 왜? 함수값이 쉽게 말하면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었잖아. 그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는 대칭이 무슨 대칭이야? x축 대칭인데 그렇게 안 해도 되고, x가 양수야, y는?
음수요.
음수. 양수, 음수 맞지? x가 음수면 y는?
양수.
양수. 그러면 우리가 이, 사, 사분면 지나고 일, 삼 지나는 거 알 수 있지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게, 즉 정리하면 y는 x분의 a에서 a가 양수이면 몇 사분면? 제 일하고 삼, 일, 삼, 사분면을 지난다.
일, 삼.
그리고 a가 음수이면
이, 사.
제이, 사, 사분면을 지난다. 이렇게 하면 부호에 대한 얘기 끝났지? 맞지? 아, 부호에 따라서 이게 몇 사분면을 지나느냐가 바뀐다라는 거. 그러면 우리가 수, 이번엔 두 번째는 뭐 할 거냐면 이 숫자가 커지고 작아질 수 있잖아. 그러면 숫자가 커지면 어떻게 바뀔까 볼 건데, 예를 들어서 내가 y는 x분의 a 양수를 비교할 건데, 자, 한 개는 요 안쪽을 파고들어요. 또 한 개는 요 바깥쪽을 파고들고, 바깥쪽에 있고, 자, 노란색을 우리가 편의상 y는 x분의 a라 하자. 그리고 주황색을 y는 뭐라 그래? x분의 b라고 두자. 맞지? a가 클까 b가 클까?
자, 우리가 숫자가 더 크다라는 거 비교하려면 항상 x에 뭘 대입하면 돼?
일, 일,
일 대입해요. 일 대입하면 왜 일 대입하느냐? 좌표가 뭔데? 일 a잖아.
일, 일, B,
맞나? 얘는 뭔데? 일 b야. 그러면 누가 더 큰 거 알 수 있는데?
B가 더 커요.
A보단 B가 더 크고 절대값은? B가 더 크잖아. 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음수인 구간에서 해볼 거다. 그러면 똑같이 노란색을 우리가 y는 x분의 c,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 얘를 y는 x분의 d라고 뒀어. 그럼 얘는 누가 더 큰데?
C가 더 커요.
왜요? 일 c, 일 d니까 c가 위에 있지. 근데 c가 더 큰 건 맞는데, 자, 안쪽에 있는 이 노란색 공통점을 보려고 보니까 숫자는 어때요? 얘는 작아야 되고 얘는 오히려 크잖아. 공통점이 있어 없어? 이걸로 보니까 없어요.
없어요.
근데 음수는 큰 숫자가 오히려 절대값이 어때? 더 작지 않아?
아요.
맞지?
네.
그럼 노란색 봐봐. 절대값도 작을수록 어디에 있어?
네.
안쪽에 위치하고, 그 다음에 절대값이 큰 친구들은 어디에 있어?
바깥에.
바깥에 위치하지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, 자, 아까 처음에 여기서는 A의 부호에 의해서 몇 사분면을 지나느냐, 요거는 부호 하나로 알 수 있는 내용이었다. 맞지? 그 다음 여기서는 뭘 의미하는 거야? 이거는 플러스로 A에서 y는 x분의 A에서 A에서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어디에 가깝다? 절대값이 클수록 어디로 가까워져? 아, 어디 어떻게 돼? 절대값 큰 애들 멀어지고 있잖아.
아니, 한쪽으로.
맞지? 원점에서 원점에서부터 멀어지는 함수가 된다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러면 반대로 절대값이 작을수록 어떻게 했어? 가까워지겠지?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거. 이렇게 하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내용은 끝인데, 우리가 여기서 좀 더 추가적으로 배울 거야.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한 요것들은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내용이에요. 그냥 일 학년 일 학기 맨 끝에 정비례 반비례 그 내용을 그대로 한 거야. 근데 그것만 하기에 좀 아쉬운 게 뭐가 있냐면, 일단 첫 번째로 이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 같아? 얘가 결국에는 아까 뭐라 했 안 닿는다 그랬잖아. 그 안 닿는 이 선들이 중요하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용어 정의를 몇 개 할 건데, 자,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함수를 대충 정의했다 칩시다. 자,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올 거니까 잘 봐야 되는데 일단 x축과 y축에 다 안다.
안 닿아요.
안 닿아요. 그럼 우리가 이 선들을 뭐라 부르는지 정리하기 전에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왜 안 닿는데? 값이 나올 수가 없잖아. 맞지? 그러면 함수 입장에서는 여기에 점점 근접은 하고 있지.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점점 근접하는데 결국 맞나 안 맞나? 안 맞나. 그럼 이걸 뭐라 그러냐? 점점 근접하는 선이라 해서 점근선이라 불러요. 오케이? 이 점근선은 유리함수에만 있는 게 아니야. 이런 식으로 닿지 않는 선이 주어지면 보통 점근선이라 불러요. 가까워지기만 하고 닿지 않는 선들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럼 점근선이 만나면 요 점이 생기지. 맞지? 이 함수 두 개는 서로 이 점에 대하여 뭘 것 같아?
대칭.
대칭되지. 이걸 뭐라 그러냐? 얘를 대칭점이라 부를 거야, 이제부터. 근데 대칭점은 별로 어렵지 않은 게 뭐랑 같을까? 점근선의 교점과 같다. 맞나? 그래서 우리가 대칭점 구하세요라는 거는 점근선의 교점을 구하는 거랑 같고, 대칭점을 알면 점근선 둘 다 구할 수 있어요. 맞지? 그 지금은 여기가 뭔데? y는 영이지. y 다 영이니까 이건 뭐야? x는 영. 요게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요렇게 나온다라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. 아니, 이해돼? 자, 근데 한 가지 더 있는 게 이 반비례 그래프는 요 직선의 대칭일 거야. 이 직선이 뭘까?
y는 x,
Y는 X,
그렇지. y는 x의 대칭이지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그었을 때 얘는 뭘까?
Y는 마이너스 X.
y는 마이너스 x.
마이너스 x 나오지, 맞지? 자, 우리가 이 유리함수는 대칭점을 기준으로 점대칭도 돼. 근데 요 선 기준으로 선대칭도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유리함수 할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? 이거 이차 함수 할 때 뭐가 중요한데? 우리 이차 함수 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? 꼭지점이랑 또는 축이 중요하다 그랬잖아. 맞지? 그 유리함수는 뭐가 중요하겠노? 유리함수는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. 점근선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.
오케이? 여기까지가 유리함수의 가장 기초 정의, 용어들 정리한 거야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뭐 했냐? 분모가 x야. 그럼 분자가 어떤 상수라 했을 때 그 상수가 양수냐 음수냐로 어떤 사분면 지나는지 알 수 있고, 첫 번째. 두 번째, 절대값 크면 멀어지고 작으면 가까워진다. 여기까지 알 수 있잖아. 그것만 하면 돼요. 일단은 점근선이란 게 있고 대칭점이 있다. 오케이? 그러면 요, 요 형태를 배웠으니까 그 다음 단계는 뭘 배워야겠어? 우리가 함수 그래프 할 때. 우리가 요 A 값에 따라서 또는 A의 부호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는 걸 먼저 배우잖아. 이 차 함수도 제일 처음 뭐부터 배우는데? 이 차 함수도 우리가 가장 처음 배울 때는 가장 기본적인 얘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에이엑스 제곱이 되면 어떻게 모양이 바뀌고 그 다음 뭐 했는데?
뒤에 뭐 추가했어요.
뭘 추가했노?
Y 절편.
네.
그게 아니라 평행이동을 배웠죠.
네.
아, 이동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. 맞지? 이게 끝이었단 말이야. 근데 이, 이 과정은 앞으로 나오는 모든 함수에서 마찬가지야. 이 숫자가 바뀌면 어떻게 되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까지 했으면 얘네가 이동을 하면 어떻게 바뀌는지 식이 그것만 알면 된단 말이야. 근데 봐봐. 우리가 평행, 대칭 이동할 때 X축으로 P만큼 움직이고 Y축으로 Q만큼 움직여요. 우리 이거 도형의 방정식 할 때 이거 어떻게 한다 했지? X 대신 뭐 집어넣어라?
X 빼기 P.
그렇지. X 빼기 P를 대입하고 그 다음 Y 대신 뭐 한다?
Y 빼기 Q.
Y 빼기 Q.
그치. Y 대신에 Y 빼기 Q를 대입하는 게 뭐야? 평행이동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잖아. 맞지? 그럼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. Y는 X분의 A라는 요런 유리함수가 주어졌어요. 맞지? 자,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친구를 요만큼 이동시키고 요만큼 이동시킬 거야. 식이 어떻게 될까?
Y 빼기 Q는
Y는
어, Y 대신에 Y 빼기 Q 집어넣고 그 다음에
X 빼기 P
X 빼기
어,
분의
P 분의 A.
X 대신 X 빼기 P를 집어넣고 분자는 그대로 A다.
A.
요렇게 식이 나오지. 여기서 누구를 바꿀 수 있는데?
요 녀석을 이항해 줄 수 있잖아.
예.
네.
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느냐? Y는 x 마이너스 p분의 a 더하기 q 나오나? 이차함수와 좀 유사하죠? 모양 자체는. 자, 그러면 이 그래프의 특징을 알아볼 건데 점근선부터 그래프 안 그리고 알아볼 거야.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세요. 그러면 뭘까? 원래는 x축, y축이었잖아. 얘는 뭐였어? y는 영이었지? 얘는 뭐였어? x는 영이었어요.
X는 영.
근데 이 그래프가 x축, y축 요만큼 이동을 했잖아. 얘는 움직일까 안 움직일까?
안 움직여요.
같이 움직여요. 왜냐면 우리 이차 함수 대칭축 있지? 요거 있잖아. 요 함수가 요만큼 왔어. 축 어디에 있어?
저,
여기 있잖아. 점근선은요, 이 함수가 이렇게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야 돼. 그러면 x는 영이었던 이 점근선은 어디로 갔을까? 이 그래프는, 이 직선은 어디로 가게?
P
그렇지. x는 p가 되는 거야. 왜? p만큼 갔잖아. 오른쪽 왼쪽으로. 위아래 가는 거 의미 있나 없나? 없어요. 근데 y는 몇이겠노?
Q
이러면 점근선 끝났어.
음,
그러면 대칭점 구하세요. 그럼 대칭점 어떻게 구할래? 이미 나와 있죠? 뭐라고?
E
P, Q요.
Q
뭐 아까 뭐라 그랬어 내가? 대칭점은
점선, 점선의 교점.
점근선의 교점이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 주어진 점근선만 알면 대칭점 바로 구할 수 있잖아. 그러면 얘는 한 가지 키워드, 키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아까 선대칭 된다 했지. 어떤 선이었는지 기억나?
X Y는 X Y 마이너스 X.
이거랑. 자, 얘도 같이 움직이겠지. 근데 뭐가 안 바뀔까?
기울기.
그래서 얘는 y는 x 플러스 어쩌구랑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세모랑 요 함수에 대하여 대칭이 돼요. 왜? 얘네들이 원래 대칭축이었잖아? 근데 같이 움직이는데 막 회전해요? 아니잖아. 평행 이동하는 거잖아. 여기 있는 대칭축도 안 바뀌잖아. 뭐가? 기울기가. 그렇기 때문에 요, 요 유리함수가 어떤 직선 두 개의 대칭이에요 라고 하면 무조건 기울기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인 거야. 오케이? 그것만 좀 기억해주면 그림을 어떻게 그릴 거냐? 자, 처음에 뭐였다고? A가 또 양수라 가정을 할게요. 요거였어.
P만큼 움직이면 P가 대충 뭐 여기서 요만큼이라 치자. P. Q를 우리가 편의상 요 위로 올라갔다 치자. 그럼 뭐부터 그려야 될까?
이거 정근 정근
어, 무슨 선? 점근선부터 점선으로 그려요. 왜? 어차피 안 만날 거니까. 그리고 얘가 이걸 실선으로 그려버리면 문제가 복잡해져요. 내가 그린 그림들이, 알겠지? 그래서 최대한 점선으로 그리고, 자, 얘가 그대로 갔으니까 어떻게 했어? 요런 유리함수가 나오겠네. 대신 제일 중요한 그래프 그릴 땐 요 점이 뭔지 아는 것 정도는 해줘라. 알겠나? 여기까지 이해돼? 그럼 유리함수가 끝났어요. 기억해야 될 게 뭐냐? 자, 우리 여기, 여기에 뭐, 뭐, 뭐 되는 값? 얘 영 되는 값을 구한 게 뭐야? 점근선 하나. 여기 있는 숫자가 뭐야? 점근선 둘. 교점이 얘다. 근데 우리가 이차 함수도 이것만 배웠어? 뭐 배웠지? 이거 뭐라 그러는데 이거?
표준.
표준형 일반
표준이잖아. 뭐 배웠지? 그렇지, 일반형. 얘는 일반형 없을까 있을까?
있어요.
당연히 있겠지. 근데 여기서 일반형에서 이것만 하면 이제 우리는 완벽히 유리함수가 문제가 굉장히 쉽게 풀릴 거야. 왜 그러냐면 잘 봐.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가 있잖아, 만약에. 맞지? 점근선 한 번에 알 수 있을까?
아니.
몰라요, 당연히. 안 배우고선 몰라요. 근데 나는 한 번에 알아. 왜? 영 되는 값 몇인데?
마이너스 a분의
마이너스 a분의 b.
a분의 b지. y는 바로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?
영.
영.
아니, 아니, 그런 거 아니, 아니. 왜냐면 얘는 요렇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바로 구할 수 없잖아, 지금은. 근데 사실 얘가 뭐냐면 a분의 c라고 바로 알 수 있어요. 이걸 이제 증명을 할 건데, 정리하면 x 점근선 구할 때 얘는 뭐 구하는 값? 분모가 영 되는 값. 이거면 돼. 얘는 뭐겠어 그러면? 보니까 내가 그냥 a분의 c라고 했잖아. 이거 팩트거든. 되거든. 이거 뭘까 이거는? 이거 그대로 가져오면 돼요. x 계수로. 자, 얘 왜 그러냐면, 자, 이거 증명을 할 건데 봐봐. 우리가 얘를 요걸로 만들어야 되잖아. 그럼 뭐가 필요하냐면 y는 ax 플러스 b는 안 바뀌는 대신에 잘 봐. 요 모양을 요렇게 바꿀 수 있잖아. 이렇게 하면 이게 x 계수 바뀌어 안 바뀌어? 내가 여기 있는 식을 얘로 묶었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가 a분의 c가 돼야 되지. 왜? 약분해야 c가 나오니까.
저 B는 뭐예요?
B 요거.
D.
에, d는 아직 안 적었어.
아,
아,
지금 뭐 한 거냐면 여기 있는 식에서 내가 x 계수 c가 되는 대신에 요걸로 나눈 거야, 쉽게 말하면. 그러면 요 모양에서 지금 요 모양 나오면 씨엑스는 끝났지.
네.
근데 뭐가 추가적인 게 생겼어?
플러스 A분의 비씨.
플러스 A 분의 B
그렇지. 그러면 a분의 bc 어때야 돼?
네요.
A요.
없어야 되고 그 다음 뭐 있어야 돼?
B요.
d가 있어야 되지.
예.
근데 내가 보니 약분하면 약분 되나 안 되나?
돼요.
B요.
약분 되지? 그럼 남는 게 뭐야? 위에 있는 게 뭐다? 마이너스 a분의 bc 더하기 d 남지. 얘는 별로 안 중요해. 얘는 안 중요하고 뭐가 중요한 거야? 더하기 약분했으니까 a분의 c 나오나? 이게 뭐라고 아까? 점근선이잖아. 맞지? 그럼 예를 들어서 y는 이 엑스 더하기 일분의 어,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있어요. 내가 이거를 할 줄 모른다. 그러면 뭐 해야 되냐? 처음에 뭐부터 하라고? 약분이 될 수 있게 묶을 건데 묶으려면 어떤 숫자가 이 앞에 와야 돼?
마이너스 이분의 삼.
마이너스 이분의 삼.
그렇지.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와야지만 마이너스 삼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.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추가적으로 나왔어요. 여기에 뭐 있어야 될까?
플러스 이분의 삼.
이분의 삼.
플러스 이분의 삼과 누구?
이.
이가 있어야겠지. 그러면 이제 약분해주면 자, 이 엑스 더하기 일분의 뭐야? 얘는?
이분의 삼 더하기
어, 이분의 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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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되나?
네.
네.
점근선 뭐야?
마이너스 이분의 일.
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y는?
마이너스 이분의 삼.
근데 이거를 여기서만 바로 구해보니까 x 영 되니까 몇?
마이너스 이분의 일.
일. 요 그대로 들고 오니까 얘 나오지.
예.
네.
이것만 알면 끝나요. 점근선이. 그러면 우리가 항상 뭘로 바꿀 수 있는 따라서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있잖아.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꿀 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편의상 얘인 거 알잖아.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일인 거야. 위에를 내가 k라 둬. 왜냐면 이게 좀 복잡하니까. 뭔지 모르겠으니까. 근데 이렇게 두고 나면 그 다음 뭔데 뒤에는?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되는 거 알잖아.
마이너스
요 상태에서 뭐 하면 될까? 임의의 점 한 개를 잡고 대입하면 돼요. 맞잖아. 그럼 k 구할 수 있잖아. 이 k 구하는 건 나중에 한번 문제 풀면서 해보면 되고, 여기까지 하면 유리함수 끝이에요. 그럼 필요한 뭐라고? 뭐가 필요하다고? 제일 중요한 거?
음.
점근선,
점근선.
대칭점.
얘가 만나는 점이 대칭점 되는 거. 요 두 가지만 제대로 기억을 하면 된다. 오케이?